사뭇사콘에 있는 녹차 전문 카페 타추하우스에 왔습니다. 번화가에 있는 게 아니라서 오토바이를 타고 왔어요. 정원도 예쁘게 꾸며놨네요. 영업시간은 화요일부터 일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입니다. 월요일은 휴무고요. 일본풍으로 입구를 만들어 놨네요. 가게 안에 도자기로 만든 그릇을 전시해 놨네요. 여기는 커피는 팔지 않습니다. 녹차만 팔고요. 내부도 상당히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네요. 실내에는 에어컨이 나오지만 앉을 자리가 많이 없어서 사람이 많이 있다면 야외에 앉아야 됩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많이 덥지는 않아요. 전등도 물고기 모양으로 잘 해놨네요. 메뉴입니다. 가격대는 120바트부터 220바트 사이입니다. 저는 야부키타라는 녹차 라떼를 시켰습니다. 다른 녹차 라떼와 다르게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네요. 녹차가루가 뭉치지 않게 만들고 있네요.
녹차가루가 뭉치지 않아서 마시기에 너무 편합니다. 야외에 이렇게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앵무새도 키우고 있네요. 고양이도 있어요. 안 도망가고 있네요. 네, 토끼도 두 마리 있는데 날이 더워 그런지 자고 있네요. 분재가 멋있습니다. 2층에도 자리가 있다고 그래서 올라가 봅니다. 사뭇사콘에 소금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앞에 염전 보이시나요? 바람이 선선해서 덥지는 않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